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9시 뉴스입니다. 제주 바다는 법정 보호종을 비롯해 다양한 산호가 서식하는 해양 생태계의 보고인데요. 최근 기후변화로 제주 산호가 위협받는 실태와 해양 생태계의 변화를 기록하는 시민 탐사대가 꾸려졌습니다. 보도에 임연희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법환포구에 모인 다이버들이 수중 장비를 배에 싣습니다. 환경단체 녹색연합과 시민들로 꾸려진 산호탐사대입니다. 제주 해양 생태계가 급변하고 있다는 위기의식 속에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해녀가 되고 나서 바다에 쓰레기가 너무 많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고 참여할 수 있는 부분에.
우리가 이 기성세대로서 우리 후대들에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빌려 쓰고 있는 어떤 환경, 자연, 이거에 대해서 기성세대로서 뭔가 좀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천연 보호구역인 범섬에 입수해 수심 15m까지 들어가자 제주 바다의 꽃으로 불리는 연산호가 고운 자태를 뽐냅니다. 오늘 첫 현장 조사에서 파악된 산호는 모두 23종. 버려진 낚싯줄 등 해양 쓰레기와 수온 상승으로 인한 산호 생태계 변화도 확인됐습니다. 산호 탐사대는 앞으로 매달 한 차례 범섬과 문섬을 찾아 산호 서식 분포를 파악하고 도감도 만들 계획입니다.
활동가나 전문가 중심의 조사가 아니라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조사하고 데이터화함으로써 제주 바다를 지켜나가는 목소리를 함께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멸종 위기종으로 관리되는 천연기념물 해송을 비롯해 국내 산호종의 약 70%가 서식하는 제주바다. 시민들의 참여로 만드는 기초 생태자료가 제주 해양 생태계 훼손을 막을 정책 마련에도 도움이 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임연희입니다.